현대산문 십일 강에 보시면요, 무영탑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무영이라는 것은 그림자가 없는 탑. 자, 그래서 우리 그 불국사에 가시면 거기 저, 여기 탑이 두 개가 있죠? 다보탑하고 석가탑이 있잖아요. 여기에 얽힌 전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작품에는 지금 전반부에서는 유종과 그다음에 금지 두 사람과의 어떤 갈등이 보이고, 아랫부분에서는 그 여기 주인공인 아사달의 내적 갈등이 따로 보여집니다. 자, 이걸 두 개로 나눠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어떤 결혼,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귀하게 키웠단 말이야. 근데 이 딸을 지금 자기가 싫어하는 남자의 그 사돈으로 이렇게 며느리를 보내고 싶은 생각은 없을 거야, 지금. 그쵸? 자, 이 시대가 언제냐면 그 신라가 지금 당나라와 연합을 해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고구려 백제를 무너뜨리고 그 통일을 하죠. 통일신라. 자, 그때 결국 여기 있는 화랑도를 숭상하는 유종이라는 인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당나라의 학문을 숭상하는 금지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유종은 결국 신라의 전통을 계속 계승하길 바라는데, 여기 있는 금지라는 인물은 지금 당나라의 학문을 받아들인 인물이니까, 자, 두 사람 사이는 결코 좋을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내심 서로 못마땅해 하는데, 이런 가운데 금지가 자기 아들 금성을 지금 누구? 바로 여기 유종의 딸인 주만과 결혼을 시키려 합니다. 자, 택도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유종은 그걸 당연히 단칼에 거절을 합니다. 자, 밑에 보시면 설령 이 금성이라는 그 아들이, 금지 아들이 출중한 재주와 인물을 갖췄다 하더라도 유종은 이 결혼을 거절할 수밖에 없어. 그 첫 번째 이유가 금지라는 그 사돈이 될 금지가 당나라의 그 학문을 받아들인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신라의 전통을 계승하고자 하는 유종의, 유종의 입장에서는 금지를 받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나라를 좀먹게 하는 그들의 어떤 행위만, 자, 생각해 봐도, 생각해도 뼈가 저린데 그런 가문의 내 딸을 들여보내다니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도대체 이 당나라 학문이 무엇이 그리 좋은가? 그 나라의 바로 전 임금인 당나라의 명왕, 누구야? 당현종을 얘기합니다. 당현종만 하더라도 양귀비라는 계집에게 미쳐서 정치를 다스리지 않는 탓에 결국 마침내 결국 안록산의 난이 일어나 버렸단 말이야. 나라가 혼란에 빠지고 결국 난이 일어났어요, 지금. 자, 이 당현종은 양귀비와 어떤 관계야?
원래 자, 여기 양귀비는 이 현종, 당나라 현종의 며느리입니다. 자, 그런데 시아버지가 이 며느리한테 반해버렸어. 그래서 그의 아들을 멀리, 멀리 지금 어디로 외직으로 빼버리고, 멀리 쫓아버리고 자기의 며느리를 자기 부인을 삼았어요. 이해되시나요? 어떤 상황인지? 완전 집안이 콩가루 집안이야, 지금. 자, 그러다 보니 지금 현종은 양귀비, 자기 며느리한테 미쳐서 얘를 황후를 삼았고, 그러다 보니 나라를 다스리지 않다 보니 안록산에 난이 일어났단 말이야. 자, 그래서 오랑캐의 말굽 아래 그네들의 자랑하는 장안이 쑥대밭을 이루고, 이 천자라는 이름은, 그러니까 황제라는 이름은 빈 이름밖에 안 됐어요. 또 촉나라란 두매 속에 오, 육 년을 갇혀 있지 않았는가. 자, 금지가 당대 제일 문장이라고 추켜 올리는, 추앙하는 이백이란 인물도 바로 중국의 그 시인인데, 자, 자기 나라 임금이 성색, 자, 음악과 여인에 빠져가지고 헤어날 줄 모르는 것을 죽음을, 자, 죽음을 불사하고라도 어떻게 했어야 돼? 충고를 했어야지, 신하된 도리로서. 그런데 도리어 몇 잔 술에 감지덕지해서 그 용감한 계집을 어떻게 하는 거야? 추앙하는, 칭찬하는 글까지 써서 임금한테 바쳤단 말이야. 그럼 뭐야? 결국 여기 있는 이 당나라의 학문이라는 것이 바로 고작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지금. 이제 그런데 거기를 숭상하고 있는 금지. 이 사람이 자기 사돈이 된다는 건 절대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네들의 학문이란, 이 당나라의 이 학문이란 난신적자, 나라를 어지럽히는 이런 무리를 만들어내기에 꼭 알맞은 것이오늘 이것을 좋아라고 배우려 들고 또 퍼뜨리려 하니 참으로 한심한 노릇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자, 이 당학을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가는, 자, 우리나라, 이 신라가, 신라에도 모래지 않은 큰 난이 일어날 것이요. 난이 일어나면 누가 감당해낼 것인가? 자, 여기까지 지금 유정은 걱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유정은 이런 생각을 해요. 아, 내가 나이만 조금이라도 젊었더라면. 자, 유정은 이따금 시들어가는 자신의 팔뚝의 살을 어루만지며 한탄을 합니다. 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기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조정에 더러 있었지만 어느 결의인지 지금 어떻게 돼 있어? 하나둘씩 다 사라져버리고 자기 곁에는 결국 어떻게? 자, 자기는 이제 자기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없어. 무 밑둥만 같이, 밑둥과 같이 동그랗게 자기만 혼자 남게 됩니다. 자, 아무도 자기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없어요. 속으로는 그의 주위에 찬동하는 사람도 없지 않으련만 이 당나라 학문에 지금 이 세력에 밀려서 감히 발설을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젊은 축 속에 뛰어들어가면 동지, 그러니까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아직도 이 나라의 명맥이 끊어지지 않은 다음에야 이 방방곡곡을 뒤져보면 몇천 명, 몇만 명 정도는 화랑도에 더, 더 그, 닦는 이, 이걸 계승하는 이가 모을 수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자, 근데 문제는 아들이 없다 보니 자기는 딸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 지금 젊은이와 접촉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네요. 그런 점에서 그는 아들이 없는 것이 원이 되고 한이 되었다. 원한이 맺혔대. 자, 이 늙은 향도에게, 자, 화랑의 무리 중에, 자, 남은 오직 하나의 희망은 자기의 주장에 공명하는 사윗감을 구하는 것. 자, 그러니까 아들이 없다 보니 자기 딸에게 걸맞는 사윗감. 근데 이 사윗감은 화랑도를 자기처럼 계승한 사람이어야 돼. 자, 그래서 뜻을 같이 하는 사윗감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벌써 수년을 두고 그럴 만한 인물을 내심으로 구해봤지만 그리 쉽사리 눈에 띄질 않네요. 고르면 고를수록 사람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렵고, 유종은 기대고 있던 서안에 쭉 미끄러지듯 서안은 책상을 얘기합니다. 자, 지금 털 요 바닥에 누, 눕습니다. 그리고 금지의 청혼을 거절한 다음에는 하룻바삐 사윗감을 구해야 돼. 왜? 지금 금지는 당나라 학문을 하는 사람이야. 얘를 거절했단 말이야. 지금 사위가 저기 혼인 관계를 맺, 사돈을 맺는 거를. 그러면 다른 그 금지로 하여금 다시 또 청혼을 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하기 위해서 입을 막으려면 빨리 사윗감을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신라를 조선으로 떠받들고 나아갈 인물이 누가 될 것인가? 함안 통일의 당년에 그 늠름하고 씩씩했던 그 신라, 통일 신라 그때 씩씩한 기풍이 강하게 짓을려, 자, 꺾여 눌리고, 자, 나약하게 흐르는 이 나라를 이 바로잡을 인물이 누가 될 것인가? 자, 그래서 나름대로 유종이란 인물은 자, 자신과 뜻을 같이 하는 화랑도를 계승할 수 있는 그런 사윗감을 얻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딸 주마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죠. 바로 누구? 바로 자, 유종이 사위를 구하는 가운데 그의 딸 주마는 자, 부여의 석공인 아사달을 좋아합니다. 근데 아사달은 이미 결혼을 해서 유부남이에요, 또. 자, 그리고 신분으로 따지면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는 이 아사달은 유종이 원했던 그런 사위도 아니네요. 신라의 그 화랑도를 계승한 인물도 아니잖아. 자, 그래서 한편 아사달은 자신을 찾아온 이 아내 아사달, 아사녀가 끝내 자신을 만나지 못하고 그림자 못에 죽은 사실을 알게 되자 그 연못 뚝에서 아사녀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돌에 담아서 이 새겨내는 작업에 몰입을 합니다. 자, 지금 신라 부여의 천민이었던 아사달이 이 신라에 왔어요. 그리고 바로 불국사에 있는 탑, 그리고 부처님의 어떤 형상을 지금 완성하는 임무를 받습니다. 자, 예술가로서 자, 얘는 각오를 하죠. 그래서 자기가 이 탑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아사녀, 아내도 만나지 않겠다. 굳게 다짐을 합니다. 자, 고국에서 누가 찾아와요? 아사녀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끝내 남편을 만날 수 없는 아사녀는 결국 이 그림자 못 있죠? 이곳에 투신 자살을 하고 맙니다. 자, 그리고 자, 그러나 어느 결인지 아사녀의 환영은 깜빡 사라져 버렸어. 자, 지금 아사달의 그 내면에는 두 명의 여, 여자가 자리를 잡았어요. 하나는 사랑하는 아내 아사녀, 그리고 또 하나 이 신라에서 와서 만난 귀족의 딸 주만. 이 여자가 자기의 또 머릿속을 또 이렇게 환영이 또 하나, 그 내, 내면적 갈등이 빚어집니다. 자, 아까까지는 어렴풋이라도 그 아사녀의 얼굴이 짐작이 됐었는데 이제 그 흔적마저 놓치고 말았어. 아무리 눈을 감고 돌 얼굴을 들여다봤지만 눈매까지는 그럴싸한데 그 아래로는 캄캄한 밤빛이 쌓인 듯 아득할 뿐 돌을 들여다보면 볼수록 골머리만 부질없이 칭잉 내어 들릴 뿐입니다. 자, 지금 그 아내 모습도 점점 더 희미해지고 말았어. 자, 밑에 갑니다. 그러자 문득 그 돌 얼굴이 금실 움직이는 듯 하더니 바로 이 귀족의 딸, 아까 유정의 딸 주만의 얼굴이 막 눈부시도록 이렇게 선명하게 지금 비춰집니다. 그리고 어젯밤에 그 자기 아내인 아사녀의 환영처럼 지금 요 A는 누구의 환영? 주만의 환영이 이렇게 얼굴이 지금 뚜렷하게 드러나는 거야. 그 눈동자는 지금 뚜렷뚜렷 뭔가를 애원하듯 원망하듯 자기를 쳐다보는 것 같고, 자, 주만이 아사달한테 얘기합니다. 돌에 나를 새겨주세요. 제 모습을. 자, 내 아사달님, 내 마지막 청을 들어주세요. 이렇게 자기한테 말하는 것처럼 들려요. 자, 아사달은 정을 쥔 채로 자, 머리를 털고 눈을 감습니다. 돌 위에 나타난 주만의 모양은 그의 감은 눈실 속으로 기어 들어오고 말았고, 자, 몇 달 동안 자, 이, 어디 신라에 와서 바로 있는 바로 여기 지내는 동안 바로 가지가지 정경 그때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clears throat> 초파일 탑돌이 할 때 맨 처음으로 마주쳤던 그 주만의 모습, 그리고 기절했다가 정신이 돌아왔을 때 바로 그 옆에 자신을 간호해줬던 주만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 자, 우레가 울고 악수가 쏟아질 적 불꽃을 날리는 듯한 그의 뜨거운 느낌들, 아사달은 고개를 또 한 번 흔듭니다. 그제야 저 멀리 분짝만 아주 작은 아사녀의 초라한 모습이 보이고, 자, 주만과 아사녀는 너무나 대비되네요.
자, 여기 주만의 모양을 구름을 헤치고 둥둥 떠오르는 햇발과 같다고 한다면, 자, 이렇게 비유했어요. 거기에 비해 아사녀는, 자, 날이 막 이제 셀 때, 즉, 하늘에 반짝거리는 별 정도의 별빛, 그 정도로 희미하기만 합니다, 지금. 자, 비달락은 바로 옛날, 지금 고국을 떠나올 때 바로 아내인 아사녀의 그 환영입니다. 자, 물덩이를 이고 치마꼬리에 그 빨간 숨을 씻으며 배시 웃는 모양. 자, 지금 고국을 떠날 때 이별하던 날 밤 그린 듯이 도사리고 남편을 기다리던 안증세. 일부러 자는 척하던 그 가늘게 떨던 눈시울, 버드나무 그늘에서 숨기던 눈물들. 아내는 차마 지금 남편에게 눈물을 보이지 못하고 이렇게 떠나보냈단 말이야. 자, 아사달의 머리는 점점 어지러워집니다. 아사녀와 주만의 환영도 흔들리고요. 자, 그리고 빙빙 돌다가 소용돌이치는 물결 속에서 조각조각 부서지는 달 그림자가 이내 한 곳으로 합하듯이 두 환영은 마침내 하나로 어우러졌답니다. 자, 그리고는 아사달의 그 캄캄하던 머릿속에 갑자기 환하게 밝아지기 시작했다. 내적 갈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 것 같아요. 어떻게? 자, 하나로 녹아들어 버린 아사녀와 주만의 얼굴은, 두 얼굴은 지금 거룩한 부처님의 모양으로 다 두 개가 융합이 돼서 하나의 어떤 부처님의 형상을 띠게 됩니다. 자, 아사달은, 아사달은, 자, 눈을 번쩍 떴어요. 설레던 가슴이 가을 물같이 맑아졌고요. 두 돌은, 두 돌의 얼굴은 세 번째 제 원불. 자, 이거 부처의, 부처의 모습으로 변합니다. 자, 그리고 선도산으로 뉘엿뉘엿 기우는 햇볕이, 햇발이 그 부드럽고 찬란한 광선을 던질 때 이 몸물은 스멀스멀 지금 어떻게 해요? 금빛 춤을, 자, 이렇게 흥에 겨운 마치와 정소리가 자지러진 것. 자, 그 일어나 저녁 나절에 고요한 모뚝을 울렸대요. 자, 지금 뭐 하는 거야? 계속해서 그 정으로 해갖고 돌에다가 바로 주만과 아내 얼굴이 교차가 되는 하나, 부처님의 형상을 지금 이렇게 조각을 하고 있어요. 새벽만 하여 한가위 밝은 달이 홀로 그 정자리가 새로운 돌부처를 비칠 때 종소리가 그치고, 자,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 자, 그리고는 은 물결이 잠깐 헤쳐지고 풍덩하는 소리가 부분의 적막을 한순간 깨뜨립니다. 마지막은 어떤 장면인가요? 자, 이걸 완성을 해놓고 결국 아사달은 아사녀, 자기 아내를 따라서 결국 연못물에 투신 자살을 하는 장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 날개 부분. <clears throat> 자, 이 작품은 지금 주제가 자, 석공의 지고지순한 사랑과 예술의 정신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특징은 지금 불국사의 그 석탑에 얽힌 설화. 자, 이걸 배경으로. 자, 그 다음에 천민 석공을 주인공으로 내세워 예술의 혼과 민중을 주체로 했다는 점에 의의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작품에는 두 개의 갈등 양상이 보이죠? 자, 하나는 유정의 갈등인데, 딸 주만과, 그 다음에 그 당학을, 당학의 우두머리 금지 아들과 어떤 결혼을 해야 되는. 자, 이거에서, 그런데 이걸 거절을 하고 나서 자신과 뜻을 같이 할 사익감을 부르는 일 때문에 고민하는 부분. 자, 후반부 부분에서는 지금 아사달의 어떤 내적 갈등인데요. 자, 한편으로는 지금 아사녀인 자신의 아내와 그 주만의 어떤 환영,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결국 고뇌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 이 돌부처의 형상은 결국은 아사달과 주만의 얽힌 사랑, 또 아사녀와 아사, 아사달의 이 사랑이 결국 종교와 예술에 의해 승화가 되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칠게요.